안녕하세요, 도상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유빈님 구성 영상 들고 왔는데요. 유빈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제가 그 만원박 랜박 올렸었잖아요. 그 랜박을 구매하셨는데 그게 삼 분 만에 이제 즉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영, 영상에 있던 물품들이랑 유빈님이 삼천 원을 더 추가하셔서 삼천 원 랜봉도 구매하셨어요. 그리고 즉입을 하셔가지고 제가 즉입덤도 넣어드렸고요. 유빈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쿠폰이 쿠폰하고 같이 해서 여기 안내서랑 여기 삼천 원 구성인 네 배 해서 만 이천 원씩 들어가고요. 즉입 덤으로 원래는 구성 물품에 덤 도무송 안전배송 마감용 영수증 스티커랑 포카 이런 거 넣어달라고 하셨는데요. 제가 어차피 즉입도 하셔가지고 즉입 덤으로 이거 넣어드렸고요. 구성은 귀여운 거 요청하셔가지고 귀여운 걸로 넣어드렸습니다. 그러면 유빈님 구성 보러 가시죠. 일단 먼저 아까 보았던 이런 고나미 wrapping지, 시리얼 wrapping지고요. 이거 오십 장 들어가고, 그다음 이런 부자토미 wrapping지 오십 장, 그리고 요거는 제가 만원박으로 올린 그 구성이거든요. 요런 마카롱 민트 초코 모찌 떡메, 요런 베어 떡메, 요런 뽀드 떡메 한 권, 요런 맵베로 시리즈 매미 한 권, 요런 해바라기 매미 한, 한 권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인스는 요런 고나미 인스 한 세트, 요런 고나미 인스 한 세트, 요런 뽀시래기 인스 한 세트, 요런 로비어 빼빼로 인스 한 세트, 요런 맵베로 제가 아까 그 일만박으로 올린 거여가지고요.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. 요런 토미, 요런 영양, 요런 수수, 요런 수수, 요런 까미, 요런 까미 이렇게까지 들어가고요. 삼천 원, 아 그리고 요거 아까 전에 만원박에 있었던 요런 소봉투 두 세트 넣어드릴 거고, 그리고 삼천 원치 랜봉은요, 제가 요런 모찌 떡메 한 권이랑 요런 핏떡메 한 권, 그다음에 요런 수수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수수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수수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모찌 도무송 한 세트, 요런 문구 도무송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선물을 보여드릴게요. 선물을 보여드릴게요. 아까 일만박에 들어갔던 수봉 미스 다섯 세트랑요. 그리고 아까 즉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즉입덤 들어간다 했잖아요. 즉입덤으로 요런 여우냥 영수증 포카예요. 요거 한 세트. 그 다음에 요런 스위머 키치라인인가요? 요런 스티커거든요. 요런 영수증 스티커 한 세트. 그 다음에 거래 감사합니다. 선물 연결 도무송이고요. 이거 한 세트, 안전배송 후기 부탁드려요. 요런 도무송 한 세트. 그 다음에 요거는 여우냥 덤 도무송인데요. 요거 오십 장 정도 되거든요. 요거 한 세트. 요건 안전배송 마감용이에요. 요것도 오십 장이고 요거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판매 게이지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찾으시는 거 보시니까 그래서 요거 제가 크래프트 재질인가요? 잘 모르겠는데 요거 흰 색깔 각대봉투고요. 각대봉투 한 세트 넣어드릴 거고, 그리고 이렇게 또 수봉 세 세트 믹스로 돼 있는 거 총 들어가서 수봉은 총 팔십 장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유빈 구매해주신 저희 유빈님 구성 이렇게 보내드릴게요. 구매해주신 유빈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